안녕하세요. 만원더입니다. 눈 깜짝할 새에 3월이 됐습니다. 3월은 시작의 달이라고도 하죠. 새로운 시작을 기념으로 2023년 3월 신용카드 신규 발급 캐시백 이벤트를 가져왔습니다. 새로운 시작과 함께하는 신용카드 신규 발급, 받을 수 있는 혜택도 꼼꼼히 챙겨보셔야겠죠? 2023년 3월 신용카드 캐시백 혜택입니다. 카드사는 이전과 동일하게 롯데, 하나, 농협, 신한, 국민, 바로비씨, 삼성, 우리, IBK 기업에서 진행합니다. 현대카드는 3월에도 참여하지 않습니다. 참고해주시면 됩니다. 캐시백 이벤트 플랫폼은 역시나 마찬가지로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 토스, 페이코, 페이북, 패스, 핑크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3월 신용카드 캐시백은 저번 달에 비해서 혜택도 많이 줄었고 특정 플랫폼 이벤트에서 아예 빠진 카드사도 꽤 보입니다. 그러는 가운데 국민카드 혜택이 눈에 띄는데요. 지난달에 비해 높아진 혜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플랫폼별 캐시백 혜택이 높은 카드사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에서는 국민카드 발급 시 혜택이 가장 높습니다. 카카오페이에서는 대상카드로 이용기간 내 합산 15만원 이용 시 페이포인트 15만원 증정, KB페이 신규 및 이용 시 1만원 캐시백, 자동이체 시 최대 4만원 캐시백으로 총 20만원 캐시백 받을 수 있습니다. 네이버페이에서는 최대 19만원 캐시백 가능하시고요. 두 플랫폼 모두 신한카드 혜택도 최대 18만원으로 동일하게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토스 캐시백 혜택은 2월달에 비해서 조금 아쉬운데요. 그래도 현금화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크기 때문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페이코에서는 지난달과 달리 하나카드는 참여하지 않고 IBK카드가 참여합니다. 농협카드, 우리카드에서 캐시백 혜택 금액이 각각 15만원, 18만원으로 커졌네요. 국민카드에서 최대 20만원 캐시백 가능합니다. 페이북에서는 단 4개의 카드사만 참여합니다. 롯데카드 혜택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대 17만원 캐시백 받을 수 있습니다. 패스, 핑크에서도 국민카드 최대 20만원으로 동일한 혜택 챙겨가실 수 있고요. 핑크에서 신한카드로 최대 18만원 캐시백 가능합니다. 핑크머니 또한 현금화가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두세요. 2023년 3월 이벤트는 2023년 3월 1일부터 2023년 3월 31일까지입니다. 카드사별로 상세한 참여 조건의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가입 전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네, 오늘은 2023년 3월 신용카드 발급 페이백 이벤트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4월 캐시백 이벤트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인터넷 가입, 가전렌탈은 만원더를 찾아주세요. 정직한 상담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